이재명 대통령님이 오늘 첫 국무회의를 했어요. 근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국무회의에는 그 법무부 장관 한 명만 사표가 수리가 됐고 나머지들은 그대로입니다. 그죠? 나머지 장관들은 그대로 끌어안고 지금 가고 있는 상태예요. 자, 모두들 그냥 사표를 던졌지만 수리하지 않았고 오늘 뭐 아침부터 이 사람들 같이 참석해서 또 국무회의를 같이 했고 도시락도 같이 먹은 그런 상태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 장관들은 어떤 심정인가? 이 사람들 이런 회의다운 회의 거의 안 해보지 않았을까요? 더더군다나 어제 같은 날은 윤석열은 파티를 했습니다. 술 파티를. 그죠? 그리고 뭐 여러분도 다들 아시다시피 출근을 제 시간에 잘 하지도 못하고 그런 나이롱 대통령이었어요. 그죠? 자, 지금 이 사람들의 심정을 한번 볼게요. 이 국무회의에 참석한 장관들은 어떤 마음인가? 어떤 마음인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장관들의 마음, 뭐 장관들 여러 명이 있기 때문에 보편적인 마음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 사람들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 드나 좀 장수를 좀 많이 뽑아보도록 하죠. 자, 어떤 마음이 드나요? 그리고 회의해보고의 느낌은 어떤가도 좀 보게요. 예. 자, 또 이재명 대통령님에 대한 윤석열과의 비교되는 마음도 또 있을 것 같아요. 이 사람들 마음이. 자, 그 마음은 어떤가? 네. 자, 속마음도 같이 볼게요. 어떤 마음이실까? 자, 뭐 대통령님은 아마 판가름을 하려고 할 거예요. 여기서도 이제 또 일 잘하는 사람, 아닌 사람. 와, 이 사람들. 자, 같이 해보고서 어떤가. 자, 이재명 대통령님에 대한 마음은 자, 이 사람들의 심정입니다. 자, 국무회의 하기 전에 자기들 사표 수리 안 해줬잖아요. 거기에 대한 마음이 어떤가의 부분에 있어서는 자, 소드의 2번이 나오네요. 이거 뭐예요? 사표 수리 안 해주고 이거 엿먹으라는 건가? <laughs> 소위 말해서, 저희 방송상 이런 얘기해서 그렇지만 나보고 <laughs> 이거 뭐지? 하는 느낌이 듭니다. 소드의 2번에 8번 힘카드예요. 그러니까 이거 뭐지? 우리한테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? 같은 그런 마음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이 사람들 안에도 이 사표 수리를 해주지 않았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뭐라 그럴까? 본인들도 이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지? 같은 느낌이 있었을 겁니다. 자, 거기에다가 8번 펜타클이 나와요. 일단 좀 지켜보자. 무슨 의도인지 좀 지켜보자. 이런 마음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회의를 해보고서 어떤 마음이 들었나인 건데, 회의를 해보고서 처음으로 드는 마음은 힘들다. 힘들어요. 여기 이 출근해서 일을 하려니까 힘이 든다라는 거예요. 같이 일을 하려니까. 이거 좀 힘든데? 그러면서 컵에 기사가 나오네요. 이거 설마 진심? 하는 마음도 드는 거예요. 이재명 대통령님이 자기들한테 하는 게 좀 있잖아요. 니들도 같이 일하자 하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. 이건. 처음에 수리 안 해준다고 했을 때 이거 뭐지? 우리 골탕 먹이려고 하나? 하는 느낌이 들었는데 이거 골탕 먹이려고 그러나? 왜 그러는 거지? 였는데 아, 이거 뭐 되게 힘든데 이거 같이 하자는 거네? 이거 잘하면 조금 살려도 줄라나? 같은 마음이 든다라는 거예요. 예. 자, 이재명 대통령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 봤을 때 완즈의 시종입니다. 그러니까 약간 좀 호기심이 든다. 이 사람에 대해서 잘 모르는 거죠. 이거 자체가. 뭐 선입견 완전히 확 뭐 색안경 쓰고 보고 있는 사람들이니까 이제 완즈의 시종이라고 하면은요, 약간의 이런 호기심이 드는 거예요. 알아가고 싶다 같은 마음이 드는 거고요. 여기에 데빌 카드가 나와요. 이거 완전히 과로죠, 과로. 와, 일 엄청 시키네 하는 느낌이에요. 일 엄청 시키네. 거기에다가 완즈에 6번이 나옵니다. 야, 사람들을 통솔을 잘하는구나 라는 마음이 들었을 거예요.
이거 일해보니까 이거 보통 일이 아닌 거야. <laughs> 과로. 이거 과로 끝났다. <laughs> 완전. 이 사람 진짜 일 많이 시키고, <laughs> 진짜 일하다가 죽겠네. 인 건데, 그래서 사람들을 으쌰으쌰 해가지고 이렇게 통솔을 되게 잘하는 리더십이 있는 사람? 이거를 이 사람들도 느꼈다인 거죠. 속마음으로 어떤 마음이 드나? 자기들 이제 귀찮고 힘들겠다라는 생각도 들고, 그리고 굉장히 그 이재명이라는 이 대통령이 이 파워를 가지고 뭔가 일을 하라고 밀어붙이고 뭘 하고 할 거잖아요. 근데 도망가고 싶어. 도망가고 싶어, 이거. <laughs> 지금 그런 느낌입니다. 여기에 살아남으려면 진짜 빡세게 해야 되겠네 하는 마음이 든다라는 거고, 조금 분하다거나 딴 생각할 틈 없을 것 같은데요. 이거 열심히 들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. 이 사람들 열심히 일할 생각이 있는 사람들이 있나 한번 볼게요. <laughs> 열심히 일할, 아니 어차피 우리 장관들 새로 임명하면 잘릴 건데라는 마음이 있긴 하잖아요. 이 사람들 안에. 자, 열심히 해봐야지 하는 마음이 드나? 볼게요. 열심히 해봐야지 하는 마음이 들고 있나? 아니요. 그쪽보다는 도망가고 싶다예요. 소드의 6번입니다. 우리가 그런 꿈을 꿔봤자 잘릴 거 뻔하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거 이제 그 장관들이 결정이 나면 자기들은 이제 물러나야 되는 사람이니까, 아, 이거 그쵸. 어차피 뻔하니까 도망가고 싶다. 이 마음이 크다라는 겁니다. 딱 그 마음이. 근데 놀라긴 했을 거예요. 너무 놀랬다. 진짜 일하네? 정말 이렇게까지 일을 시킨다고? 그리고 그게 아까 컵에 기사가 뜨죠? 같이 일해요 <laughs> 해가면서 그 분위기가 기세에도 아마 놀랐을 거예요. 그 김밥 먹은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? 그것도 마찬가지죠. 아니, 윤석열은 밥 먹는 거에 대해서 엄청 신경 썼잖아요. 와, 요거에 대해서는요. 김밥이랄까 그 도시락 먹었다고 그랬죠? 거기에 대해서는 자, 솔직히 윤석열이 그리웠을 수 있습니다. 먹는 거에 대해서는. 옛날에는 잘 차려줬는데 일 수 있어요. 이거. 먹는 거만큼은 진짜 잘 먹었는데 그때가 그립다는 있다. 솔직히. 그런데 컵에 10번이야.
그래도 이게 뭔가 식구 같고 일하는 느낌은 있다라는 거예요. 이거 있잖아요. 참 이 사람들도 아이러니한 게 그렇게까지 열심히 하는 모습에 적어도 자기들 물 먹이려고 김밥 먹여놓고 일 시킨다라고 생각은 안 한 거예요. 그렇게는 안 한 거야. 근데 솔직히 먹는 건 옛날이 좋았다 같은 마음이 있지만, 와, 이게 진짜 화합이고 일하는 거고 이게 식구로 같이 열심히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다 국민들을 케어하는 마음이잖아요. 케어하는 마음. 그러니까 아, 그게 옳은 거긴 해 같은 그런 마음이다라는 거죠. 네. 그래서 자, 이 사람들이 뭐 굉장히 좀 느끼는 바가 있었을 거예요. 네, 느끼는 바가 있었을 거고, 그리고 진짜 회의다운 회의를 처음 해봤다 이런 마음이 들 겁니다. 이 윤석열의 스타일은 회의 간단하게 하고 우리 뭐 점심 어디 가가지고 와가지고 또 법카 써가면서 굉장히 좋은 데서 밥을 차려 먹는다든지 청와대에서 그 요리사가 해주는 뭘 그렇게 먹는다든지 그랬을 건데, 아, 지금 조금 색다른 경험일 수도 있고 굉장히 힘들고 빡세고 해가면서도 느끼는 바가 많았을 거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